2007년도 12월 17일 날 기름 유출로 인해서 그 절망에 빠진 그 태안 국민들께 그 희망의 마음을 좀 불어넣고자 저희들이 기획을 했고 이 벽화를 그리게 됐습니다.
이 에버그린 태안 희망벽화는 총 길이가 2740m입니다. 그리고 높이는 7.2m입니다. 그래서 총 면적은 19,700평방미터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에버그린 태안 그 희망의 벽화 손도장 찍기는 전부 다 총 길이가 700m고요. 거기에 7만 개의 손도장을 찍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.
이를 대한민국 최장 기록으로 인정해 본 증서를 수여합니다. 2009년 11월 13일 사단법인 한국기록원 이사장 김덕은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힘차게 카운트다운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, 터치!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